파뿌리 이십사.
아, 뿌리 이십사!
이십사 시간 동안 불 대 물.
자연계 투탑.
이번 챌린지를 위해서 특별한 장소에 왔습니다.
아,
와, 완전 한옥인데요?
약간 시골집 같은 걸 빌렸는데 정말 자연에 어울리는
네이처.
자, 오늘의 선정 게임 포켓몬을 골라라.
그냥 명령이잖아요.
<laughs> 포켓몬 몰라?
몬스터볼을 뒤집으시면 안에 포켓몬이 있습니다.
어.
파이리를 고르면 불, 꼬부기를 고르면 물입니다.
어.
이거는 불을 골라야 돼. 불이 에, 에너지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불 고르면 물 같은 건 전혀 못 쓰고 이럴 것 같아. 전 이거 해볼게요.
아, 그럼 저는 이거라.
뒤집으시면 결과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일단 저 불이다.
난 물이다. 어, 까먹까먹.
자, 물은 무제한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야, 까먹까먹.
자, 받으십시오.
뭐 갑자기 뭐 실험실을.
물로 조리하는 수비드 세트입니다.
어, 야, 수비드 나름 고급 그거 아니, 아, 아이가?
이걸 이용해서 당신은 이십사 시간을 견뎌야 합니다.
야, 이거, 이거는 견디는 게 아니고 호, 호강이지. 잘 먹고 어니부기로 진화하겠습니다.
오, 불이다. 어? 장작불이네.
이번 이십사 시간 동안 당신과 함께할 장작불입니다. 자, 단!
어? 예.
이 장작불이 꺼지면은 당신이 이때까지 경험하지 못한 어마어마한 벌칙이 주어질 겁니다. 절대 이 불을 꺼트리지 마세요.
<laughs> 뭐지?
장작은 저희가 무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건 그래야지, 그래. 이십사 시간 불 감시해야겠네, 그러면. <laughs> 뭐, 딴 거 못해요?
딴 거 하셔도 됩니다. 단 꺼지면 당신이 이때까지 <laughs> 경험하지 못한.
이, 그, 불멍인가?
와, 나 저 뭐고? 와, 니 불 죽이네. 어?
야, 근데 이거 불 꺼트리지 말라는데?
당연하지, 니 파, 파일인데. 파일이는 원래 불 꺼지면 안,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죽어요.
어허.
에이?
어어, 갑자기. <laughs> 어, 이거 마이크 진짜 불, 물 나왔어요.
<laughs>
<laughs> 오늘 점심은 고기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오.
각자의 방식대로 드시면 됩니다.
고기는 일단은 부, 불을 위한 거긴 하네.
저를 위한 코스네요.
하지만 저를 위한 고급 요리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 수비드라고 들어봤나?
스피드.
그래, 고급! 수비드가 처음이어가지고 찾아봤는데, 야, 이 조리가, <laughs> 조리를 한 네 시간 해야 된다는데요? 아니, 저녁에 먹겠는데요? 원래 이런 거예요? 일단, 아, 까먹까먹! 야, 이게 처음 써봐가지고. 물 온도. 냅두면 이제 이 기계가 이 물을 육십 도로 계속 끌어올리고 유지시켜주는 거지. 그동안 나는 뭘 해야 되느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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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 뜨거운 물을 다룰 땐 조심하세요. 보니까 네 시간은 좀, 좀 과하다더라고. 한 두 시간 정도 하면은, 예.
아, 고기. 아니 근데 이거 야채 이거 안 씻은 것 같은데 저는 못 먹잖아요 이러면은.
네.
왜 준 거야?
<laughs> 그냥 드셔도 되긴 합니다만.
아, 이거 먹다가 혹시 몰라, 이거 기생충 감염돼가지고. 그래도 확실한 게 좋으니까. 음, 뭐하노?
지금 밥 뭐, 뭐 먹을 수가 없다.
이거 이거 야채 이거 어차피 저는 물도 못 쓰는데 이거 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씻은 야채더라고.
아, 그러면 씻, 씻으면 되지. 어?
오.
그래도 당신한테 드릴 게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받으세요.
뭐야 이거?
또 위생은 또 신경 써야 되니까 손세정제 드리겠습니다.
아, 아 손은 못 씻으니까.
그렇죠.
아우 좋아.
먹지 마세요.
아, 근데 이거 촉촉한데요.
<laughs>
아유, 오, 약간 진짜 좀 캠핑 온 것 같아.
이런 거 해본 적 없잖아요, 맞죠?
어, 난 지금 이런 거 좀 제대로 못 해봐가지고 사실 이십사 시간 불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어쨌든 불만 어떻게 살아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십사 시간 네, 활활 타오를 필요 없죠.
불씨만 살았으면 됩니다.
올리자마자 바로 웰던 될 것 같은데? 어우, 우와, 아 뜨거!
오, 아, 또 이 석쇠 때문에 모양도 아주.
오, 육즙이 빠질 새도 없이 바로 익어버렸어요. 음. 이게 불의 묘미 아이가 그래도. 아,
아.
이거 통스테이크인데요. 오, 이 육즙 나오는 거 봐라. 와, 이거 진짜 잘 익었습니다. 진짜 잘 익었다. 음, 음, 촉촉해. <laughs> 불맛 제대로입니다 이거. 와, 와, 와. 음, 아 이게 소금이 있으면 좋은데 그냥 먹으니까 좀 심심하네. 음, 아 이거 뭐 강호이 아직 뭐 안 먹고 있겠지?
뭐 아까 수비든가 그거 뭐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laughs> 아, 좀 많아.
어?
얼마나 남았냐 저거.
이제요, 한, 한 시간 십 분이요. 야,
이게 불이다. 음.
나 아직 한 시간 십 분 남았는데.
와. 음. 밥이랑 고기만 있어도 최고네요.
많이 먹어 두십시오. 장작 하루 종일 패야 될 겁니다.
아, 불 이제 꺼져간다. 아, 슬슬 위기네요.
네, 지금.
빨리 먹고 장작 피해야지.
풀 말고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게 지금 한 시간도 더 기다려야 돼요. 너무 배고프다.
여기 앞에 냇가 있거든요.
네.
물고기 잡아오시면 제가 회를 드리겠습니다.
물고기를 잡아오면 회를 준다고? 야, 이거 너무 본격적인 거 아이가? 야, 이거 물이야 이거. 그냥 뭐 바다의 지배자야 뭐야 이거. 야, 물고기 잡아하고 오늘 회 먹자. 앞에 안전한 냇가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예, 거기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으아. 오, 깔끔한 냇가가 있습니다. 이야. 야, 물이 차다. 야, 근데 이게 언뜻 봐서는 이제, 이제 물고기가 있다고 생각은 들지 않는데. 어. 물속에 물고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야, 차가워. 내가 물고기면 여기 안 산다.
아, 잘못다. 아, 그러고 이거 씻어야 되는 것 같은데 물 못 씻잖아. 강호이가 설거지 하겠지. 이게 편하다 이런 거는. 나 설거지 해야 돼. 아, 불 좋네.
물고기들이 저기 저, 저 풀숲에 저래 숨어 있대요. 으아, 으아, 으아! 물고기를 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한번 몰고 와보겠습니다.
에, 진짜 한번 해봐. 아, 근데 진짜 해봐. 여기 약간 나, 나.
자, 간다!
예. 요런.
와.
어우, 야, 이거 큰일 났다. 빨리 이거 먼저 해야겠다. 잠깐만.
와.
와, 이 한번 살짝 쪼개져 있는데 이건 마저 쪼개면 될 것 같아. 한 방에. 싹!
오!
어.
세다.
짜! 어. 오!
오, 오,
일단 급하게 일단 이거 이렇게 좀 넣고. 진짜 진짜 꺼지기 일보 직전. 붙는다, 불 붙는다.
오, 형님, 형님.
어. 아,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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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지션 한번 바꿔가지고 이런 바위 밑을 막 흔들어 줘야 돼. 물에 올, 와, 야, 야. 그물 포기.
이야. 좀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하늘 위를 떠 있는 것 같네.
불 다 가져가던데, 근데.
아, 아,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무섭다. 근데 여기 너무 더워요. 이 불 주변에. 여름에 불이 웬 말이냐 이게.
어, 살아있는 거 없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다리가 있다, 다리가. 가재.
랍스터 발견해요, 랍스터.
네, 이 친구는 방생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쉬어도 되는 겁니까? 불 확인 안 해요?
아직 여유가 있을 텐데. 우와!
빨간색이 안 보입니다. 오 분 드립니다.
오, 살아나고 있어. 보이죠? 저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거 보이죠? 살아나고 있다고!
오.
살아나고! 아!
우와, 활발 산다.
아.
아, 됐나 이제. 오이, 제 인생 첫 수비드입니다. 야, 이 가위로 잘랐는데 굉장히 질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맛없어요. 완전 빡빡하게 구운 웰던 소고기급의. 그래도 내가 지금 배가 고팠어. 맛집에서 웨이팅 두 시간 정도 기다리고 먹었는데 맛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오.
왜 설거지를 내가 하는 거죠? 진열이는 물을 못 쓴다 쳐. 당신은 뭐야?
자, 여기 감자 고구마입니다.
아. 아니 이거 감자 얘는 뭐 그냥 흙이 통째로 묻어있는데요.
그 어차피 껍질 벗길 거잖아요.
예.
맞죠? 예.
아.
<laughs>
대충 이렇게 싸가지고 그냥. 어쩌, 허이.
오. 아니 뭐 하루 종일 자요?
자나, 자, 감자랑 고구마 드리겠습니다. 물을 이용해서 드셔보십시오.
삶을래도 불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고구마 수비드라는 게 있나? 이젠 너무나도 익숙한 진공 팔십오 도에 한 네 시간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아, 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어, 다 됐습니까?
어, 이거 꺼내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우와.
야, 근데, 이, 근데 이, 이게 군고구마긴 해.
야. 예.
포테이토 칩 냄새 난다. 오!
오.
오!
우와.
잠깐만, 저, 잘 익었어.
오.
오, 달아. 감자는 장난 아니겠는데요.
네, 이렇게 그럴싸합니다.
아, 너무 뜨거워.
오, 첫 장작 감자.
와.
와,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어, 잘 익었나? 아.
와, 이 설탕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설탕 미쳤지.
<laughs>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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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laughs> 어, 달아요, 달아요. 아, 미쳤습니다.
야, 저쪽도 분명히 감자랑 고구마 줬을 텐데.
어, 어떻게 먹고 있을라나.
어쩔란가?
저건 물론 절대 못해, 저건. <laughs>
챌린지는 할만합니까?
배고픕니다. <laughs> 감자랑 고구마가 한 세, 세, 세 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돼요.
자, 이제 저녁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은 생연어,
음.
와,
통연어로 준비했습니다.
어, 헐.
점심에는 육고기, 저녁에는 물고기.
불과 물을 이용해서 한번 맛있게 조리해 보십시오.
아, 나, 난 근데 지금 수비드에다가 지금 감자하고 고구마를 <laughs> 넣어, 넣어, 넣어놨거든요. 이거는 그냥 먹어도 되는 거여가지고.
그러네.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자, 품위 있게 연어 한 마리도 품위 있게 연어 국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만들 겁니까?
아, 그냥 단순하게 연어를 구워 먹을까도 생각했는데 볶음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굽고 남은 거로 이용해가지고 볶음밥은 불만 있으면 되거든요. 밥을 볶기 전에 요거 연어가 저 두 덩이가 있길래 한 덩이는 구워 보겠습니다.
와.
감자랑 고구마랑 다르게 금방 익을 것 같아서 이거 바로 빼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에?
오, 오.
아니, 막 굽거나 튀기거나 그런 불을 쓰지 않는 것 중에서 사람들이 또 참 좋아하는 게 이 연, 연어예요, 연어. 사실 말이 연어국수지 그냥 연어 길게 자른 거잖아요. 국수 면발은 완성됐습니다.
어, 어, 장갑을 뚫고 막 열이. 원재료를 투하해주겠습니다. 투하! 밥보다 더 많은데? 화력이 너무 세요. 아, 간. 어, 매워.
자, 자, 자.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바로 뜯어줍니다. 연, 연어국수야, 이 상추국수야, 뭐야 이거. 초고추장을. 아, 살짝 비빔국수 느낌이다. 불 없이도 이런 걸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연어 비빔국수 완성. 오! 수비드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어. 아, 상추랑 궁합이 좋다. 회라는 게 있어가지고 불 없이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회를 만든 사람 정말 칭찬회.
음, 어, 연어 냄새. 아, 이거 아까 전에 자, 후다닥 넣었다 뺐는데. 오, 와우, 호일을 감싼 통연어구이. 음, 음, 음. 볶음밥 아니야, 비빔밥이야. 와, 살 완전 잘 익었어요, 이거는. 음, 음. 이걸 넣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생연어가 볶음밥 이게 할 때 잘 안 볶인다. 연어를 먼저 좀 굽고 넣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좀 생각이 천천히 먹어야겠다. 목마르다.
진열에게 전달해드릴 전달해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챌린지가 끝날 때까지 찬스 기회가 한 번 있습니다. 어?
찬스?
필요하실 때 찬스라고 외치면 찬스 기회 한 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힘들 때 정말 힘들 때 신중하게 찬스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힘든데. 그럼 찬스 때 그럼 물도 줘요?
운이 좋다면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목이 너무 마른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 지금 찬스 있으면 그건 지금 바로 쓸게요. 찬스 사용!
자, 총 다섯 가지의 뽑기가 있습니다.
와, 아, 제발 뭐, 뭐 목 좀 죽일 만한 거. 제발. 만 원? 근처에 뭐 아무것도 없던데.
챌린지 끝나고 맛있는 거 사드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 당장 먹을 물이 필요하다고 지금.
저 선생님, 선생님, <laughs> 아, 주무셨어요?
어, 내 잤나?
어, 뭐 잊으신 거 없습니까?
잠시만, 왜, 왜, 얼마 잤는데?
일어났나?
선생님, 제 화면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안 돼.
어?
잠깐만 누워있다가 오면.
네, 여기 앉으세요.
어.
정말 하기 싫지만 해야 됩니다.
아니, 뭔데?
당신 오늘 물을 못 먹잖아요.
네.
자, 여기
어? 잠시만요.
청양고추입니다. 아마 한국에서 제일 매울 겁니다.
먹었는데 물도 못 먹는다.
그렇죠.
아, 들어가자. 아, 으아,
아, 입 벌리지 마, 입 벌리지 마.
대체 뭐하러?
아,
그러니까 챌린지 중에 잠 좀 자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다시 불을 살려드렸습니다.
아.
자, 또 이 불하면 빠질 수 없는 음식이 있죠. 자, 야식으로 라면 드렸습니다.
물 못 쓰는데 뭘 불하면 생각나게 라면이야.
오! 라면.
물을 사용해서 드셔보십시오.
라면에 물 부어서 끓여 먹으면 되지.
불을 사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불, 불 없이 어떻게 먹는 거야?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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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섯 가지 뽑기가 있습니다.
불도 있나요?
불도 있습니다.
불만 있으면 라면을 먹을 수 있습니다. 불! 물 한 컵!
말 그대로 물 한 컵!
내가 물인데? 진열이가 뽑았으면 좋았겠다. 면.
여보. 음. 와, 라면. 컵라면 끓일 때 실수로 찬물 넣은 맛.
이걸 뭐 불에 구워 먹을 순 없잖아.
어? Try 한번 해보는 것도. 약간 훈연.
아, 스모키. 오! 나무 맛. <laughs> 나무 맛이 나요. 오. 오! 그 라면인데요. <laughs>
아, 사실 저는 라면에만 목숨을 걸지 않았습니다. 이 수비드 감자와 수비드 고구마가 있었기 때문이죠. 마침내 때가 왔어. 냄새는 지금까지 중에 제일 에이급이야. 어, 아이 기대감을 감출 수가 없다. 네 시간 동안 익힌. 내가 오늘 먹은 모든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와, 소금, 설탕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좀 미치게 맛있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퓨전을.
진렬이도 야식으로 라면 받았을 거 아니야. 안 봐도 비디오에 깬 물도 없잖아.
물만 있으면 이거 진짜 완벽하게 끓여 먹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감자보다 고구마를 더 좋아해요. 물고구마 감성됐거든? 기대돼. 와, 물고구마 그 자체. 미쳤다. 이건 진짜 미쳤다. 나 내 라, 라면 필요, 필요 없다. 이걸 위해 물 챌린지를 했던 거야. 가재 잡았다고 회 주지도 않고. 한 방에 다 끝난다. 뭐고? 니 안, 안 씻나?
뭐 씻지도 못한다 어차피.
다시 불은요?
하...
불, <laughs> 불 꺼뜨리고 죽을라 하더만.
그러니까 내일 일어나서 아침으로 청양고추 먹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지금 불꽃이 꺼진 사람입니다.
쟤만 남았다, 쟤만.
기상입니다. 일어나십시오. 기상입니다.
어.
불이 꺼졌습니다.
정말 정말 깔끔하게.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청양고추. 속 다 뒤집어지겠다. 먹자마자 바로 오는데요. 아!
별로 안 매워 보입니다.
이게 먹을 땐 잘 몰라. 먹고 나서야 문제야.
계란, 뜨거운 물이 있습니다. 오늘 당신 아침입니다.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수란을 해 드시면 됩니다.
물로 조리하는 대표격인 음식인데 수란이. 내 수란 만드는 방법을 내가 본 것 같아. 소용돌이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봐봐, 지금 소용돌이 때문에 흰자를 감, 감싸잖아 지금.
내가 알던 수란이랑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당신이 알던 수란은 가수 수란님인가요? 진렬이가 수란님 성대모사 진짜 잘하는데. 자, 이제 수란이 완성됐습니다.
완성된 것 치고는 조금.
어, 야, 이거 무섭다. 결국 수란의 핵심이 뭐야? 터지지 않는 거. 허!
어!
허! 허! 수란. 계란을 떠야 되는데 물만 뜨고.
오,
와, 와, 이거 불로 계란 뭐 바로 후라이 각이네.
그렇죠.
식용 살짝 뿌려주고. 자, 우와, 어우, 네. 어, 안 돼. 뒤집개가 없을까 여기? 이거 어떻게 뒤집지? 에! 불이 뜨겁긴 한데 가스레인지에 비해서는 별론 것 같습니다. 간장이랑 밥이랑 계란, 간장 계란밥이네. 좀 약간 심심한데 혹시 그 벌칙용 땡초 이런 거 남아 있습니까? Yes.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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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이 많이 나오네. 자, 오,
야, 이거 어, 어, 어제 그 수비 고구마. 자, 고구마 수란밥, 일명 고수밥. 하수들은 못 먹어.
어, 근데 맛있겠다, 생각보다.
아, 그럼. 오야, 단짠단짠인데. 간장 계란밥에 고구마를 살짝 더한 맛인데 핵심은 수, 수란의 퀄리티가 좋아야 돼. 수란 고수만 드세요. 고수밥입니다. 하수들은 하지마.
어, 다행이다. 별로 안 짜다. 청양고추 넣기 진짜 잘했다. 알싸해. 음, 계란 이제 이렇게 먹어야지. 물로는 이렇게 먹을 수 없어요. 아, 불 좋아. 으아! 아, 뜨거워. 아침에 먹는 이 한 끼가 진짜 챌린지 중 최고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챌린지가 종료됐습니다.
아, 어, 아, 씨, 드디어 끝났다.
아, 이거 불 주위가 좀 덥더라고.
재밌었다. 그래도 씻진 못했지만. 아, 이 옷은 뽀송뽀송해 보인다. 이.
안 씻었는데요?
아, <laughs> 뭐야 더러워.
안, 안 씻었어. 난 안 씻었어.
물인데.
물인데 안 씻었어.